예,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번 시즌 파밍을 뭘 어떻게 나가야 될지 이번에도 올려볼 거고요. 어, 일단은 파밍 설명에 앞서서 요거부터 좀 설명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법전. 여기 뭐가 잔뜩 있단 말이죠. 잔뜩 있는데 요거를 뭐 어떻게 늘리냐 일단 궁금해 하시는데, 요거는 요거 눌러보면은 다음 큐브 활성화되는데 몇 회를 더 맵을 돌아야 되는지가 나와요. 요 마지막 걸 찍고 나서는 칠백 회, 아니 구백 회인가? 그래가지고 존나 양심이 없긴 한데, 하여튼 요걸로 확인을 하시면 되고, 초기화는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마음껏 찍어보시면 되고요. 이쪽 노드를 설명을 드리자면 왼쪽 라인으로 가면 몹팩이 많이 나오고 레어몹이 세져요. 그리고 보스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추가가 되는데 그만큼 이제 스펙이 좀 높아야 돌 수 있겠죠. 보면은 이제 야심의 응어리, 그게 많이 드랍이 되는 이쪽 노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쪽으로 타시면은 요게 이제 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몹이 얘네 컨텐츠 몹으로 바뀌어요. 이때는 뭐 침식이라든가 다른 컨텐츠의 몹들도 전부 다 이걸로 바뀌어버려요. 어, 침식 몹, 만약에 침식 컨텐츠가 같이 나왔다 그러면 침식 몹은 아예 안 나와요. 아예 브이키를 눌러서 진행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 대신 팔 티어 기준으로 이 노드가 터졌을 때 요 큐브 돌리는 거 있죠? 이십 개씩 쓰는 거? 그게 천 개가 넘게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라인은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죠. 요거. 요 두 배로 늘리는 걸 두 번 할 수 있어요. 곱하기 사까지. 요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요거 그 큐브 돌릴 때 금색 상자에 들어가서 한 번 더 돌려주는 거 있죠. 좋은 걸로. 그게 굉장히 잘 떠요. 요걸 찍어주면. 그래서 큐브를 많이 돌리고 싶으면 이거, 오팩 위주는 이거, 스펙이 좀, 좀 된다면 무지성으로 하고 싶으면 요걸 하시면 돼요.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
전방의 거대한 기계가 어렴풋이 낯설고도 위험한 기운을 내뿜고 있다.
아, 그리고 이번 시즌 파밍을
가만히 응시하면 뭔가 당신을 주시하는 느낌이 든다.
봅시다. 이게 페르소나 카드죠? 일단 이번 시즌 특성이 음, 맵을 빨리 돌면 좋다는 거, 그리고 또 이번 시즌이 결정 드랍률이 상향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결정이 많이 나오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유니크가 굉장히 안 나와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인플레가 굉장히 심하죠, 템값이. 하루에 막 어떤 코호트는 두 배씩 막 뛰고 있어요, 지금. 어, 막 카드 가격도 막 두 배씩 뛰고, 비싼 유니크가 그만큼 안 나오고 결정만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는 깔고 들어가야 되고요. 인자함 기계 얘는 깔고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이번 시즌 또 특이한 특징이 하나가 더 있어요. 메아리가 들어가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메아리가 맵 수량을 늘릴 때 한 개, 두 개, 네 개, 여덟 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수량 늘리려면. 그래서 개인적으로 처음 파밍을 시작하면 요거부터 넣고 계속 돌리시는 걸 추천해요. 이게 어, 메아리를 거의 한 천 개까지는 쌓아 놔줘야 돼요, 처음에. 안 그러면 메아리가 수급이 안 돼요. 맵 수량도 못 올리고 비콘도 못 사요. 이거는 꼭 처음에 한 팔 티어 진입 전까지는 계속 써주시는 걸 추천을 하고, 기본적으로 인장 기계는 계속 써야 되고, 요거 정중, 아 정중이 아니라 진중, 요것도 쓰시는 거 추천해요. 유니크가 비싸기 때문에 어 그래도 좀 노려보면서 해야죠. 한번 해놓으면 다섯 번씩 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어, 그 이번 시즌엔 특이한 카드가 하나 있는 게 이제 이 메아리 카드랑 연계를 할 수 있는 카드들이 좀 있어요. 보시면 요거죠. 요거 요거 보스가 메아리를 드랍한다. 근데 여기서 보스는 맵 보스뿐만 아니라 컨텐츠에서 중간에 튀어나오는 보스들 있죠. 저희는 뭐 그 저희 디코 하시는 분들은 메가나르니 꼬부기니 이렇게 부르는데, 예, 이 걔네도 보스 취급을 받아요, 전부. 그래서 얘네 이 옵션이 터진단 말이죠. 그럼 메아리를 떨굴 때마다 이렇게 나침반을 떨구는 옵션도 있고, 어, 보스가 이렇게 유니크를 떨구는 옵션도 있고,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를 활용해서 같이 파밍하는 방법이 있어요. 나침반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거 터지면. 나침반 가격이 꽤 되니까요. 이렇게 파밍을 해주시는 것도 좋고, 보스 쪽 파밍을 할 때는 아까 석판의 왼쪽 노드를 찍어주면 좋겠죠. 그럼 보스 한 마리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파밍하는 방법이 있고, 또 이제 공정, 요건 꼭 써주셔야 되는데 저는 스킵을 못해서 못 쓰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괜찮은 게 이번에는 침식이 아니라 요거란 말이죠. 검은도. 얘네들이 두 배가 상향이 됐어요, 기본 옵션이. 그러니까 원래는 뭐 승급이 팔 퍼센트였다. 그러면은 이젠 십육 퍼센트로 나와요. 불가사리 터졌을 때처럼. 만약에 불가사리가 있다, 불가사리가 터졌다? 그럼 걔는 삼십이 퍼센트가 돼요. 그래서 저번에는 승급 하나 육십사 퍼센트도 봤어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템이 두 배가 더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것도 결정이 굉장히 잘 나와요. 여섯 바퀴에 막 결정이 열 개, 스무 개씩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 변기암호 쪽을 해가지고 유물 추억도 비싸요. 비싸고 옵이 잘 떠요, 이번에. 낮은 티어가 잘 안 떠요, 예전처럼.
그래서 이런 것도 캐서 팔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이 무지성 침식하는 방법 있죠. 전 시즌 하던 것처럼 요거 찍으면은 검은 물결 카드 하나 나오고, 그 검은 물결 카드를 돌면 하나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섯 바퀴를 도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아니면 기계의 신, 사냥의 신, 사냥의 여신은 이제 여기서 영원히 드랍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죠. 드랍이 되는데 여기 고유 드랍이 아니기 때문에 가치가 별로 없어요. 기계의 신은 여전히 괜찮고요. 여기 뭐 썩어버린 지혜 이런 거 나오는데 그 지금 굉장히 비싸죠. 그런 거 노리면서 파밍을 하셔도 좋고, 힘의 신은 저는 뭐 소환부터 돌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버렸는데 밀리분들은 요거 해주시면 좋고요. 어, 이런 식으로 파밍하시면 되고, 지역은 꼭 가능하면은 이쪽으로 해주세요. 암흑의 땅. 다른 것보다 여기가 이제 부식장이 조금 낮으면 돌기 빡센데 조금 챙겨가지고 파밍하면 좋은 점이 요게 나오죠. 드래곤 헌팅 카드. 요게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비싸단 말이죠, 이번 시즌. 어딨어 드래곤 헌팅? 제가 올렸나요? 방금도 하나 먹었는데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가격이 굉장하죠? 그리고 이게 피오이로 따지면 약재사 캐고 의사 캐는 건데 걔네보단 훨씬 잘 나와요. 열심히 하면 하루에 한 두 장 정도씩 이렇게 꾸준히 먹을 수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팔 티어를 돌 수 있는 스펙이시라면 무조건 매번 팔 티어로 돌아주세요. 이번에 비콘 가격이 꽤나 저렴한 편이고 결정 드랍률이 상향이 됐기 때문에 수량 십오에 나침반 아무것도 안 넣고 카드도 없이 돌아도 결정이 두 개는 나와요. 드랍 펫을 이제 세팅했을 경우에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템이 굉장히 안 팔리죠. 그래서 그게 그 뉴비들 거래 제한 걸려있는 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원래 시즌 오픈하고 일주일 동안 템이 굉장히 안 팔려요. 그러니까 요건 일주일 후에부터는 이제 팔리니까 좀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음, 아, 그리고 요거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현상수배에 들어가면 이렇게 쓸 수가 있단 말이죠. 여기서 사야 될 물건은 새로 고침을 하고, 자, 나침반 종류 다 사고, 메아리 다 사고, 요거 사주고, 요게 이제 나침반이죠. 이번 시즌. 딴 거는 필요 없고, 요거 상자는 살지 말지 고민하셔도 되는데, 어, 뭐 재밌으면 사고 싫으면 마세요. 하시면 되고, 신격의 조각 요거 꼭 사셔야 되고, 얘는 사실 필요 없어요. 부족하다면 사셔야 되는데 부족하지 않아요. 하다 보면. 그래서 나침반, 메아리, 그리고 요거 모델트리 카드, 신격의 조각, 그리고 결정도 가끔 나와요. 결정도 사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고, 신격의 조각을 이렇게 먹었을 때는 석판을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자기 빌드에 맞는, 저희 소환모토니까 기계신이죠. 여기 들어가서 이 석판 사주시면 되는데 보면 가격이 달라요. 이걸 싼 거를 사지 말고, 싼 거는 보시면은 요거, 요거 제작할 때 돌리는 횟수 있잖아요. 이게 여섯 번밖에 안 돼요. 이백짜리는 아홉 번, 삼백짜리 열두 번이에요. 삼백짜리가 없다 하면은 구십오를 찍으셔야 돼요. 구십오부터 나와요. 그래서 구십오를 우선적으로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얘네 사서 까는 거죠. 얘네만 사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옵션 보고 만들어서 쓰거나 팔거나. 예, 쓰레기같이 뜨네요 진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또 레어템을 잘 주워 보셔야 돼요. 아, 설명드릴 게 굉장히 많은데, 레어템이 베이스가 가치가 굉장히 떨어졌죠. 베이스들이 흰색템으로 애초에 나오지도 않고, 흰색템으로 먹었다고 해도 예를 들어 뭐 크리티컬 반지다. 크리티컬 삼십오짜리 반지는 원래 한 백 개월 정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주워도 뭐 십 개월도 안 하죠. 제작을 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에요. 흰색 상태에서는. 그래서 좋은 베이스의 반지, 빌드들이 주로 쓰는 베이스의 핵심 옵션, 핵심 옵션은 이제 어떻게 파악하냐면, 장비 제작에 들어가서 아이템을 하나 넣어요.
아, 오셨군요. 장비를 사러 오셨어요? 아니면 술 한잔 하시려고요?
맞춤 가공을 들어가서 얘네를 보세요. 판결자 스킬, 여기에 떠있는 옵션, 요게 일 티어로 붙어서 나온 것들만 가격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은 어, 엔간하면 가치가 있어요. 비쌀 수도 있고 쌀 수도 있고, 나중에 뭐, 뭐 소환치 음유시인 지팡이다. 그러면 소환치 이 레벨 여기서 붙는 그게 가장 좋은 옵션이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팔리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레어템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거는 그리고 이번 시즌 이거 검색이 안 되죠. 여기서 바로 들어가서 검색해서 해야 돼서 좀 빡치긴 한데, 이거 꼼꼼히 검색해서 이왕이면 보라색 붙은 애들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요? 이번 시즌 일단 간단한 설명은. 예, 예, 다음에 또 꿀팁 생기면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